약간 이렇게 쓰는 거예요.
아, 좋다.
바지는 뭐 제가 봤을 때.
씨는 일반 쓰레기인가? 우와, 씨가 엄청 커. 우와, 씨 봐라.
호박 씨바라.
오, 말캉말캉해. 삶은 단호박.
응.
어차피 갈 거지.
응.
그럼 그냥 줘, 넣어도 되겠다.
응, 요 정도만 잘라.
안 잘라도 어차피 가. 진짜 크게 하지.
그니까.
칼이 너무 크지 않아? 몰라. 칼 커 보여. 됐어? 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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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치즈. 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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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. 오. 다, 다 되네.
응.
우리가 먹을 건데. 아빠 거. 짠.
어, 색깔 너무 귀여운데?
아,
떨어졌다. 레알 떨어졌다.
이게 빡치겠다. 이러면 몇 등 되는데. 아니, 올라왔네.
아, 어, 눈물 나.
화났어? 이 새끼 눈.
아, 뭐야?
아니, 이게 게임에 그렇게 화날 일이야?
아,
왜, 왜, 짜증냈어? 진짜.
<laughs> 너무 아파.
지금 우리 팀이 일 등하고 있거든? 힘내자.
블렌더.
일 등 대결하고 있어.
내가 할래, 내가.
화나. 오키, 일 등 뺏었고요. 아씨. 아씨. 아니, 나 대박. 나 일 등이었는데
하나가 딱 뱅크야.
메리 크리스마스.
눈앞에서 공격당해서 오 등 됐어. 공주 일 등이었는데 나랑 일, 이 등이었어. 왜 화났어? 아씨.
이거 진짜 곱게 갈렸어.
사람이 이렇게 화나도 되는 거야? 아, 진짜 아무것도 못. 어.
생각보다 되게 진득하다.
그치?
이 새끼 진짜 빡치겠다. 나 마지막에 역전해서.
Shake it, shake it. 느낌, shake it, 느낌. 슈퍼 느낌.
소리면은 안 느려?
엄청 느리게 덮어가고 있거든.
나 모르겠는데 잘. 어, 어. 내가 그림 못 그리니까.
나도.
바나나, 바나나나, 바나나, 바나나나.
바나나.
뭐야, 씨. 백티.
짠. 주르릉. 유. 안녕. 바나나. 세게 자르는 거야. 손 조심하고. 치과 잘.
내가
뭐야, 짱 많아. 어, 이거 나 보여줬던 거다. 귀여워.
이거 화장품 파우치. 이거 사실 이거랑 이거는 시- 신혼여행 갈 때 쓰려고 샀는데 신혼여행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.
어. 어.
이거 여행, 여행 파우치거든. 약간 요렇게 쓰는 거, 거고.
아, 필통.
아니, 일단 화장품이랑 뭐 이런 렌즈통이랑 이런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걸어놓을 수도 있고.
응. 어딜 걸어?
그래, 이렇게 여기다 옷걸이에다 이렇게 걸어놓을 수도 있고. 그걸 샀는데 신혼여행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.
음. 집에다가 액자에 걸어줄게, 내가.
이거는 파우치.
목.
작은 파우치. 요거는
어, 귀여워. 수영장 갈 때 좋겠다.
아니, 집, 아니, 집에다가 조용히 해줄래?
목욕탕. 찜질방.
집에서 화장품 안에 이렇게 딱 넣어놔도 예쁠 것 같잖아.
음.
예쁘지? 예쁘지?
음.
그 가방.
파우치야? 에코백?
응, 옆면이 이렇게.
아, 그러네.
엄청 크지?
음, 그러네. 이쁘다.
네, 이쪽으로 보시겠습니다. 자, 거울 보시고. 바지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너무 좋아서 따로 봐드릴 건 없긴 한데요. 네. 보시고요. 자, 주먹 살짝 쥐어주시고요.
여자 옷이 다 그렇게 나온다.
힘 빼주시고. 자, 정면 보시고요.
까불지 마.
정면 보시고요.
이렇게 해서 아이고, 이렇게 준비해드릴까요?
아, 이쁘다.
이렇게. <laughs> 사이즈 맞는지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.
네.
어, 딱 좋으시다.
네, 딱 맞아요.
그쵸?
나는 로즈 골드랑 으, 백금.
난 백금.
자기는 백금이랑 로즈 골드.
좋다.
하트나 이런 거.
성령의 이름으로 신랑 정영훈과 신부 최수빈의 혼인이 분명히.